안녕하세요. 구조신뢰성 연구실 문창욱입니다. 저는 도, 그, 선행연구에서 제시된 교통사고 시 도로를, 도로의 resilience를 평가하는 두 인덱스에 대해서 다른 변수들 간의 관계를 살펴보고자 어, Bayesian network를 활용한 확률 모델 제시를 목표로 진행을 하였고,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silience는 어떤 시스템이 외부의 간섭에 의해서 어, 정상 상태를 벗어났을 때 다시 원래, 원래의 정상 상태로 되돌아오는 힘, 능력 그 정도로 생각할 수 있고, 이제 교통계획 물류연구실의 이호영 박사님이 최근에 어, 도, 도, 교통, 고속도로의 음, 교통사고에 대한 resilience 평가를 위해 두 가지 인덱스를 어, 개발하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resistance고, 이는 정상 상태 대비 사고 시 교통량 비율로서 얼마나 그 사고에 저항하는지를 나타내며, 두 번째는 total delay로 음, 정상 상태 대비 그 도로를 통과하는데 지연되는 시간을 나타냅니다. 계속해서 같은 연구에서 이 개발된 두 인덱스에 대해서 어, 그 다른 여러 기타 변수들 간의 관계를 알아보고자 어, regression 분석이 수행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이 regression에서 더 나아가서 어, 왜냐하면 regression은 이제 설명 변수와 응답 변수들 사이의 관계를 선형이라 가정하기 때문에 어, 여러 변수들 사이의 상호작용을 묘사하는 데는 한계가 있, 있다고 생각돼서 이러한 여러 변수들의 관계를 다 고려할 수 있는 모델을 제시하고자, 그래서 그 여러 변수들과 두 resilience index 간의 어떤 상호작용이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모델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고, 이를 위해서 Bayesian network를 사용하였습니다. 어, 우선 비엔에 대해서 베, 말씀드리기 앞서 네, 사용된 데이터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은 어, 실제 이호영 박사님이 연구를 진행, 진행하기 위해서 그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계측된 네 개의 주요 고속도로의 데이터 중에 사백이십 개를 이제 추려서 그 resilience index 개발에 사용하셨고, 저는 그 사백이십 개 데이터를 받아서 이제 변수들 간 관계를 찾는 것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받은 데이터에는 총 이십일 개의 변수가 있는데 이제 제가 진행하다 보니 총 열두 개의 변수를 사용하게 되었고, 아래 테이블에 보시면 이제 각 column이 그 변수들을 나타내고, 그래서 총 열두 개의 column, 그리고 이제 각 행이 그 사고 건수인데 이제 총 사백이십 개의 사고 건수에 대해서 이제 데이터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특정 도로의 데이터가 아닌 그 여러 이제 오, 오 년 동안 발생한 여러 고속도로 네 개 고속도로 위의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비엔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 비엔을 구축하는데요. 이제 비엔 Bayesian network를 이제 간략히 다시 설명드리면은 Bayesian network는 이제 변수들을 노, 노드로 표시하고 이 변수들 간 관계를 화살표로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축, 이제 예를 들어 엑스 일, 이, 삼가 이와 같은 관계를 가진다고 가정하면은 그 이 비엔을 학습시키기 위해서는 각 변수 노드에 상응하는 조건부 확률 분포를 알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엑스 쓰리는 엑스 일, 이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 화살표의 의미가 엑스 쓰리는 엑스 일, 이에 의존하는 것을 나타내고, 따라서 엑스 쓰리는 엑스 일, 이의 경우의 수에 따른 조건부 확률로 정의되게 되고, 엑스 일, 이 같은 경우에는 의, 어, 뭐 다른 변수로부터 화살표가 없기 때문에 그 이 변수 자체의 주변 확률 분포로 정의되게 됩니다. 그 예를 들어 엑스 일, 이, 삼가 영과 일의 값을 가지는 변수라고 하면은, 그리고 왼쪽에 테이블 같은 이제 우리 데이터가 있을 때 그 오른쪽에 Bayesian network를 학습시키기 위해서 뭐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흔히 사용되는 엠엘이 추정, maximum likelihood 추정에 따르면은 그 각 조건 확률 경우에 해당되는 그 상대 빈도수를 세주면 됩니다. 그래서 뭐 학습시키는 건 크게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고, 만약에 데이터가 부족해서 뭐 부모 노드의 경우의 수가 여기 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 네 가지가 있는데 뭐 첫 번째 경우에 대해서 이제 없다 싶으면은 어, Bayesian 추론이나 이런 걸 사용해서 보완할 수 있겠지만, 여기선 본 연구에서는 그냥 이제 그런 경우에 유니폼하다고 가정했고, 어, 구축한 모델에서는 한 경우밖에 그런 경우가 없어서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 선택 제가 구축한 Bayesian network 모형인데요. 우선 한계점부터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어, 이 비엔을 구축하는 데는 만약에 그 도메인에 대한 전문가가 라면은 뭐 이제 변수들 간의 이제 영향 관계를 아니까 화살표나 변수들의 이런 모형을 설정할 수 있겠지만 저는 뭐 아직 그런 domain knowledge가 충분하지 않고 그러면 그러면 이제 이 모형에 대한 평가를 할 수 있는 뭐 measure를 설정해서 모형을 평가하고 이제 model selection 방식으로 모형을 찾아가는 방식이 있, 있을 수 있을 텐데요. 근데 그것까지 수행하기에는 어 이제 시간적 제한이 있을 거라 판단돼서 본 연구에서는 그냥 이제 제가 어 이제 임의로 모형을 설정하게 되었고, 사실 아무 근거 없이 하지 않고 그 변수 이제 부모 노드가 최대 두 개에 두 개로 제한하고 어 이제 세 개 이상 넘어가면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아서 그 학습이 효과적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두 개로 제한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변수들 간의 correlation이 가장 높은 거 위주로 연결을 하였습니다. 또 뭐 화살표 방향은 이제 뭐 흔히 알려진 거는 이제 실제 변수들 간의 인과관계를 따르면 가장 좋다고는 알려져 있지만 꼭 그렇게 할 필요도 없, 할 필요는 없이 효과적으로 뭐 데이터를 잘 나타낼 수 있으면 된다는 내용도 봤는데 이제 거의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한 그 것은 어 아마도 모델 만드는 사람한테 달려 있다고 생각되고요. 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하게 되었냐 하면은 우선 이 두 아래 두 가지 이제 resilience index에 대해서 그 참고한 이호영 박사님 논문에서 이 그 정체 구간의 이제 길이랑 volume capacity ratio가 영향을 미친다. 영향에 대한 영향을 이제 두 인덱스에 대해 나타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인덱스를 아, 두 변수를 바로 그 resilience index에 연결하였고요. 여기서 length에서 이제 delayed time의 화살표를 뺀 이유는 두 개의 correlation을 확인해 보니까 거의 자, 너무 작아서 일단은 제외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length랑 volume capacity ratio의 가장 correlation 높은 걸 찾아보니 어, 차로수 어, non-linear라 되어 있는데 이제 차로수를 나타내고 차로수에서 이렇게 연결을 하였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크게 제가 또 추가 포함시키고 싶었던 변수가 이제 이 vehicle은 차량 사고 대수고 이제 에이치에스알은 그 hard shoulder running이라고 해서 가변 차로제 여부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변수도 더 모델에 넣고 싶어서 이 근데 이제 vehicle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차로수랑 상관관계가 높아서 바로 연결을 하였는데 HSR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변수 간의 상관관계가 적어서 이제 중간에 상관계수가 높은 변수들을 찾다 보니 이제 속도 제한이나 아니면 버스 차선 여부 아니면 이제 포장 이제 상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조를 설정하게 되었고 여기서도 vehicle 같은 경우에 뭐 차선이 막힌 막힌 거나 아니면 날 기상 조건과 상관관계가 높기 때문에 뭐 추가하는 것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델을 진행 그 모델을 활용해서 뭐 어, 이제 확률 추론을 할 수 있는데요. 확률 추론은 그 흔히 여기서 말하는 확률 추론은 조건부 확률을 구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y라는 변수가 관심이 있을 때 그리고 그때 이제 여러 컨디션에 따라 y가 달라질 텐데 뭐 이라는 이제 컨디션이 있을 때를 이제 조건 y의 given 이를 구하는 걸 이제 확률 추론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거는 뭐 앞서 구한 각 노드에 해당되는 조건부 확률들을 이제 곱하고 더하고 하는 연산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두 인덱스가 어떻게 다른 변수들의 영향을 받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이 모델을 구축한 것이고, 그래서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거는 어, 가른, 가, 가변 차로제 유무가 과연 그 resilience 나타내는 인덱스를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를 살펴보기 위해서 이렇게 어, 이러한 영향이 어떻게 미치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제 추론을 진행. 그래서 왼쪽은 이제 resistance, 오른쪽은 이제 delayed time index를 나타내고 어, 빨간색과 검정색은 어, 가변 차로제가 시- 검정색이 시행 안 하는 도로, 그리고 빨간색이 시행하는 도로인데 두 경우 모두 뭐 resistance의 분포인데 영에서 일까지 값을 가지는 resistance의 분포인데 거의 동일한 값을 가지고 이제 delayed time도 영에서 이천오백 분인데 동일한 값을 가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일한 분포를 띠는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두 인덱스는 가변 차로제 실행 여부와 상관없이 같은 분포를 가진다. 즉 독립이란 말을 나타내고 이제 뭐 주어진 데이터에 근거했을 때는 가변 차로제 여부는 그 두 인덱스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확률적으로 봤을 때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뭐 그러면 레인 이제 영향이 어떻게 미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러 개 몇 개 찾아봤 시행해봤는데 이제 그 중에서 차로수에 따른 어, resistance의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보시면 아 왼쪽에 보시면 이거는 resistance의 분포를 나타내고, 그래서 차로수가 이일 때가 검정색이고 삼이나 사일 때가 이제 그 파랑 빨강인데, 확실히 이에서 삼, 사로 넘어갔을 때 resistance가 더 이제 우측으로 치우쳐서 분포한다는 건 더 크게 분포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나타내고요. 뭐 근데 삼이랑 사일 때는 뭐 크게 차이 두각을 나타내지 않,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석해 보자면 사고가 나도 차로수가 많으면은 그 resistance가 큰 거고, 크다는 거는 이제 사고가 나도 그 정상 상태 대비 통행량이 많이 줄어들지 않는다. 그거 어느 정도 흔히 생각할 수 있는 논리에 맞는 것을 알 수 있고, 이거는 그냥 데이터 두 개의 데이터만 이제 비교해봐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결과인데요. 이제 어, 결론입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비엔 모델을 Bayesian network를 통해서 두 인덱스랑 다른 변수를 설명하는 확률 모델을 구축하였고, 그 확률 추론을 통해서 두, 음, 인덱스와 다른 변수들 간의 관계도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그 진행하면서 어, 좀 향후에 진행할 수 있는 약간 깨달은 점 같은 게 좀 많이 있었는데요. 우선은 이게 사고 데이터만 뽑은 거다 보니까 그 데이터가 많이 한정적이어서 한정적이어서 뭐 다른 변수들 간 서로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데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비엔은 조건부 확 이제 local 이러한 조건부 확률로 구축되기 때문에 이 local 모델 부분은 그냥 local 모델끼리 각각 학습시키는 개념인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제 사고랑 관련 없는 부분 변수들은 실제 그냥 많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더 어, 견고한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있을 있는 게 가능한데, 본 연구에서는 데이터 제한된 데이터를 사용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고, 그래서 많은 양의 데이터가 있으면 더 학습 더 많은 변수들 간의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많은 변수가 있었을 때 어, 그 모델의 구조를 평가하는 방, 방법을 더 결합시켰으면은 시키면은 이제 실제로 알지 못했던 관계도 이렇게 가시적으로 찾아낼 수 있지 않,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